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를 시작합니다. 조이플 큐티 제1945호 주여 내가 믿나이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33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가라사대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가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요한복음 9장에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고침을 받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영적인 눈을 뜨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질병이나 저주를 죄로 인한 것으로 생각했었습니다. 제자들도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이냐고 예수님께 물을 정도였습니다. 바리새인들도 그에게 오늘 본문 34절에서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을 고쳐주셨습니다. 자신에게 기적이 일어났지만 그는 자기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잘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라는 그 사람이 자기를 고쳐주었다고 말했습니다. 바리새인들에게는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그를 추궁하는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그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날 때부터 앞을 못 봐 죄인 취급을 받으며 서러운 삶을 살았던 그는 고침을 받았으면서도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기보다는 예수님 때문에 집요한 추궁을 견뎌야 했습니다. 어쩌면 신앙생활은 그처럼 외로움과의 싸움이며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하는 삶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쫓겨났다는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오셔서 내가 인자를 믿느냐는 말씀에 주여 내가 믿나이다라는 고백을 함으로써 그는 육신의 눈을 뜬 것보다 더 중요한 영혼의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 성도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알아가게 되고 결국 주님을 믿는 영안을 뜨게 됩니다. 오늘도 외로운 우리에게 다가와 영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라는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영적으로 소경된 자들을 보게 하시는 주님의 은총이 제게도 임하여 주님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제는 코로나의 확산이 주춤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의료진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수년 전부터 대비하게 하시어 인류가 처한 위기에 쓰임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백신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게 하시어 더 이상 사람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백신의 후유증도 없게 하시어 더 안전하게 하시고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아직도 코로나 백신을 맞지 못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백신을 더 많이 생산해낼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어려움에 처한 모든 사람들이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루속히 교회 나가서 자유롭게 이전처럼 예배하며 교제하기 원합니다. 선교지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사역하고 계시오니 그분들에게 보다 안전함을 주시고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물질과 건강을 허락해 주옵소서. 가난 속에 눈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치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에게 주의 복음이 함께 전파되도록 저희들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옵소서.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최선을 다하도록 오늘 함께 이 기도문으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